우리나라 영어학습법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아기 코끼리 신드롬에 걸린 영어학습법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reading이든 listening이든 회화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아기 코끼리가 성인이 됐을 땐 그 막중한 힘에도 불구하고도 자기 신드롬에 걸려서 아무것도 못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에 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그리고 나서 위에 있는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baby elephant syndrome, 아기 코끼리 신드롬 is where baby elephant tied to a strong rope. 자, 거기에는 이 아기 신드롬은 아기 코끼리가 묶여 있는 거죠. 강한 로프에 또는 체인에, young age, 어린 나이에. 그러나 is unable to break through, free of the constraint. 그래서 얘는 자유롭게 부시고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제약으로부터. When the elephant mature, 코끼리가 성인이 됐을 때 elephant has grown strong, 충분히 강해졌겠죠. Enough to uproot trees, 나무의 뿌리를 뽑을 정도로 충분히 강하고 surely, 확실히 break the rope, 로프를 부실 정도로 강해졌어요. 그러나 그 elephant has been conditioned, 그 코끼리는 조건에 반응하도록 훈련이 되어진 거죠. 바로 이러한 제약을 받아들이도록 컨디션화 되어 있는 거예요. 조건부로, 그렇죠? 길들여진 거죠. Even if a weak rope used, 약한 로프가 이용됐음에도 불구하고도 코끼리는 will not attempt, 시도조차 하지 않을 것이다. break free, 부시고 자유로워질 시도조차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 지금 내가 영어를 해석할 때 여러분들은 아마 주어, 동사, where 관계사 뭐 이런 형식이든 어떤 경우든 문장을 분석하면서 세상을 보는, 바로 문법과 구문 없이는 해석을 할 수 없다라는 그러한 조건 반응으로 어, 훈련된 그런 길들여진 그런 상태다라고 보여집니다. 사실은 문법이나 구문 독해 없이도 해석이 가능한데, 가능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강의하고 있는 건데, 그리고 그렇게 제뿐만 아니라 다른 학생들, 어린 학생들도 했을 때 구문과 문법 없이도 해석이 가능했다, 가능해야, 가능하다는 그 자체만으로도 이 조건 반응에서 벗어날 수 있었어요. 여러분들은 길들여져 있습니다. 쇠사슬에 길들여져 있는 아기 코끼리처럼 그 세상을 이 길들여진 세상에서만 바라보고 있는 거예요. 보고 있는 돋보기, 현미경, 기타 등등 모든 여러분을 가리고 있는 것들을 없앤다면 바로 여러분들의 그 능력, 엄청난 코끼리 같은 능력 갖고 있고 이 언어 능력은 이런 제약으로부터 자유롭게 여러분들의 능력을 펼칠 수 있는데 여러분들은 스스로 가둔 건 아닌가.
뭔가에서 길들여진 건 아닌가 라는 걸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자, 밑에 있는 문장 어떤 경우도 문법을 모르고도 전혀 적용하지 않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거 뭐예요? 여러분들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는 이미 그렇게 조건 반응으로 길들여져 있기 때문인 거예요. 그것을 탈출하는 건 여러분이 쉽게 할 수 있어요. 단 몸에 묶여있는 그 사슬을 부시고 나가기만 됩니다. 단 한 번만 나가면 할 수 있어요. 이 한 번이 어려운 거예요. 이걸 우리는 깨달았다, 느꼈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